이겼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강력한 유튜버들을 몇 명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봉규 TV의 이봉규 박사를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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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마이크를 먹고 사는 사람인데 마이크를 제대로 못 다루네. 아, 그 손상대 대표가 좀 뻥을 쳤습니다. 1,000만 명은 구라였습니다. 아, 손상대 대표가 오늘 뻥을 좀 치는데 지난 3.1절 날 AI가 분석을 했죠. 580만 명이었어요. AI는 거짓말 안 해요. 네, 그런데 언론에서는 뭐 많이 한 10분의 1로 줄여서 보도를 했는데 정확히 580만 명이었고 오늘은 그거보다 조금 많아서 600만 명입니다. 손상대 뻥 쳤어요. 다음 주 1,000만 명입니다. 다음 주 1,000만 명 가실 거죠? 다음 주. 진짜 다음 주 한번 보여주십니다. 자, 그리고요, 이게 사탄이나 범죄자들이나 지문을 남깁니다. 왜? 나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문을 남겨요. 부정선거 지문 남겼을까요? 안 남겼을까요? 남겼어요. 왜 남길까요? 귀신같이 숨어야 되는데 왜 지문을 남길까요? 내가 부정선거를 했기 때문에 선수들, 자기한테 발주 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발주를. 발주 준 사람한테 내가 했다는 지문을 남겨야 그 사람한테 돈을 처먹든가 아니면 권력을 잡든가 내가 했다는 표시를 남겨야 돼요. 그 표시를 남겼습니다. 서버에 남겼어요. 서버 까면 나옵니다. 그게 내가 했노라고 사탄도 성경 역사에 나오잖아요. 사탄도 자기가 했노라고 역사에 남겨요. IS나 빈라덴 이런 놈들도 내가 그 폭파시켰다고 남기죠. 왜? 나의 힘을 과시해서 나를 따르라 하는 세력들을 규합하기 위해서 사탄 짓을 하고 지문을 남기는 거예요. 그런데 위대하신 하나님이 지문 남길까요? 안 남길까요? 그 대답하는 거 봐라. 남길까요? 안 남길까요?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 날 무지개를 깔았어요. 국회 취임식 날 무지개 보셨죠? 그게 하나님의 지문이에요. 윤석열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을 내가 구하겠노라 사인을 주신 건데 이걸 못 알아들어 한국 놈들이.
국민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고난을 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받는데 위대한 영웅들은요, 고난 속에서 탄생합니다. 탄탄대로 해서 위대한 영웅이 되는 사람이 없어. 우리나라나 세계 역사나 어디나 이승만 대통령도 어마어마한 고난을 받으셨고요. 박정희 대통령도 어마어마한 고난 속에서 5.16 혁명을 이룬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도 고난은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고 그 다음에 열매를 주신 거예요. 이 열매를 주시기 전에 사인을 한번 주셨는데 그걸 못 알아들었어요. 저도 못 알아들었습니다. 무지개를. 저는 평생에 무지개 두 번 봤는데, 아니 뉴스나 뭐 영화 이런 데서 많이 봤죠. 실제로 두 번 봤는데, 한 번은 강원도를 가다가 진짜 어마어마한 무지개를 봤습니다. 차 타고 가는데요. 그 옆자리에 지금 제 마누라가 탔습니다. 그래서 결혼했어요. 사인이 이봉규 같은 놈한테도 그런 사인을 주시는데, 우리 어머님 기도로 어머님의 아들, 권사님의 아들 이봉규한테 사인을 주시는데, 이 어마어마한 대한민국의 애국 우파 국민들 태극기를 이렇게 흔들고 기도를 하는데 사인을 안 주실까요? 그래서 한번 주신 거예요. 취임식 날. 이제 또 주십니다. 이제 또 주셔서 오늘 석방됐는데 이건 시작이고, 진짜 윤석열 너는 나가서 대한민국을 구하라! 이제부터 네가 구하라! 사인을 주신 겁니다. 고통 속에서. 그리고 선지자 전광훈 목사를 대한민국에 보내서 사인을 주고 그에게 고통을 주신 거예요. 고통 주신 거 다 알죠? 지금도 개욕을 먹고 있습니다. 신문방송에서 욕하고 뭐 반대파에서 욕하고. 그런데 여러분들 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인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 하나님이 또 무지개를 주실 겁니다. 자, 이번 주에 무지개가 나올지 다음 주에 무지개가 나올지 기다려 보시고요. 오늘은 우리는 중보기도하는 마음으로 열화와 같은 우리의 정목도님까지 함성을 쏟아내서 하나님께 사인을 달라고 외칩시다. 자, 7초 함성, 행운의 7초 함성으로 무지개를 부릅니다. 아시겠죠? 아, 진짜 아시겠죠? 하니까 네. 야, 이래서 하나님이 들으시겠냐? 아시겠죠?
행운의 7초 갑니다. 발사! 이재명 깜빵으로, 문재인도 감옥으로, 부정선거 밝히고 윤석열 돌아온다.
잠깐만요. 이봉규 박사님이 정치는 잘하는 것 같은데 수학을